<laughs>
그 내 생각엔 그런 거예요. 배팅이라는 게 사실 이게 잔소리인데, 배팅은 특정 마본을 맞추는 그 논리가 아니에요. 그 시스템이 아니에요. 열 구멍을 사든 백 구멍을 사든 두 구멍을 사든 한 구멍을 사든 결국은 환수가 되냐. 근데 그 환수가 내가 뭐 만 원을 샀는데 만 오천 원이 된다. 이런 환수는 환수의 의미가 없잖아요.
그죠.
그런 게임을 할 수가 없, 필요가 없다는 거죠.
음.
그러니까 최대한 환수를 극대화시키고 환수에 가까운 조합을 만들 수 있, 있는 기술이 필요한 거죠. 그러니까 예전에는 사실은 이게 기술이 필요가 없었어요. 왜냐면 복승식밖에 없으니까. 뭔 기술이 필요해. 복승식만 사면 되는데. 근데 지금은 조합이 많잖아요. 근데 조합이 많다고 해도 뭐 삼쌍식이나 이런 거는 내가 생각할 땐 그래요. 일 년에 한 몇 번 사는 거예요. 삼쌍식은. 뭐냐. 내가 보는 말이 배당말. 근데 이거 삼쌍이 대가리가 들어오면 대형 사고야. 뭐 그런 거는 만 원씩 뭐 이만 원씩 살 수는 있는데, 그런 거 말고 기본적으로 공략해야 될 게 복연, 삼복, 그리고 복식이잖아요. 그럼 경우의 수가 세 개가 생겨버리잖아요. 충분히 돈을 만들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거를 사람들이 습관적으로 복식도 사고 삼복도 사고, 그러니까 습관적으로 사는 거예요. 사놓고 이게 전략적으로, 아, 요거는 복식을 사야 되는데 배당판을 보니까 복식보다는 삼복이 괜찮아, 이렇게 사는 게 아니고 그냥 습관적으로 사는 거죠. 그래서 복식을 딱 사놓고 어, 삼복도 그냥 좋은데? <laughs> 이렇게 사는 거는 그게 뭐 적중이 될 수는 있겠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결코 도움이 안 된다는 거죠. 내 배팅에.
마감 삼십 초 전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게 약간 습관이 좀 필요하다는 거죠.
진짜 안 비춰주는구나.
안 비춰준다니까.
가족, 가족들.
어. 그런 게 좀 필요해요, 사실은. 그러니까 그런 잔소리를 좀 하려고 내가 그런 거예요.
여기 가족들한테 뒤에 우리 뒤에 씨 애들이 있으면 안 되는데.
아, 거의 안. 그리고 지금 모자 쓴 자기가. <laughs>
마권 발매가 마감됩니다. 구매하신 마권은
그리고 아까 그분한테도 제가 그 얘기를 했는데, 나 예전에 배팅할 때는, 예상가기 배팅하기 전에는, 예전에는 육 군이 아니라 오 군부터였거든요.
음.
하위군이 오 군부터였어요. 그 기억나세요? 오 군부터 했었던 거?
가물가물해요.
네. 육 군은 현병가 시절 때 생긴 거예요. 경주마가 늘어나면서. 나는 정말 배팅할 때 육, 오 군 경주를 단 한 번도 배팅해 본 적이 없어요. 단 십 원짜리 한 적. 그러니까 십 전 이하의 마필들은 배팅을 안 해요.
음.
그럼 그러면 십 전 이상의 말들을 배팅한다. 근데 그것도 못하는 게 육 군에서 십 전 이상이 넘어갈들은 다 기복마야.
음.
작전마들이고. 그런 말들은 배팅을 못해요. 불확실성이 너무 높으니까. 그러니까 배팅은 기왕이면 불확실성을 최대한 제거를 하고 배팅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어차피 예상가니까 마본을 아, 이런 레이스에선 이러이러한 게 됩니다. 이런 게 셉니다. 이렇게 할 수는 있지만 배팅하는 입장은 전혀 다르다는 거죠. 전혀 달라요.
마 히어로사랑과 바깥쪽 십이 번마 바로 챔피언
일 위 선행을 갔으면 최고의 그림인데 일이 더 빠른데 삼보다.
십이 번마 바로 챔피언
일이 더 빠른 말인데.
다빈이가 어떻게 탈지 모르겠네.
어, 일 번, 일 번.
에휴, 늦발했어, 씨. 어, 육도 엄청 빠르네. 육 이상을 나가는 거야?
어, 삼 불안하다.
자, 봐봐요. 이게 어떤 상황이 생길지 몰라. 신마 게임은 어떤 상황이 생길지 몰라, 이거는. 이래서 얘기를 하는 거야. 신마 게임은 그 누구도 장담할 수가 없어.
어, 삼 없다. 벌써 때려.
이거 잘못하면은 칠도 부러질 수 있어, 이거.
칠칠이야.
잘못하면 칠도 부러져, 이거. 왜냐면 일이 약한 말이 아니에요, 저게. 일이 결코 약한 말이 아니야.
육은 왔네.
자, 빅타로 어떻게 안 될까?
아, 나오는구나.
아, 이거 일이다. 일이 탄력이 더 좋아. 아니구나. 칠육이네.
삼육에 삼육.
아, 삼육, 삼육. 그러니까 어떤 상황이 생길지 모르는 거예요. 어떤 상황. 이런 상황이 생긴다고. 그러니까 이런 게임을 뭘 믿고 배팅을 하냐고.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웬만하면은 신마 게임은 손을 안 대는 게 좋아요. 그렇다고 해서 삼을 믿었어요, 내가. 삼을 믿는다고 해서 일도 사고, 육도 사고, 칠도 살 수는 없잖아.
그죠.
네.
구멍도 너무 많아요.
네, 그러니까 이게 너무 경우의 수가 너무 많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게임은 손을 안 대는 게 제일 좋아요. 안 대는 게 사실은. 내가 매번 느끼는 건데, 저 지금 칠 번마가 이십이 조 말이거든요. 쟤네 조말들은 태반이 작전마예요. 태반이. 저거 이제 봐봐요. 저 말 다음에 어떻게 뛰는지. 내가 장담하는데 다음에 무조건 와요, 저거. 저 무조건 와요. 아, 그리고 내가 이 얘기 안 했구나. 사십팔 조 인기마 팔리는 경주 있어요. 네. 이거는 웬만하면 하지 말아요. 사십팔 조 아니면 팔리는 경주는. 사십팔 조 마필들은 사십팔 조가 인기마로 팔리는 경주는 정말 손대면 안 돼요.
음.
무조건 그냥 쉰다 생각하세요. 사십팔 조 마들이 팔려? 배당판에서? 무조건 쉬어요. 그냥. 그냥 쉬어요. 생각해보세요. 사십팔 조 말이 입상했을 때 배당 터트린 거 단 한 번도 없어요. 없어요. 사십팔 조 말이 입상하면 다 똑같이 인기마하고 입상을 해요. 편해서.